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네, 오늘은 7월 6일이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전대건의 한 문장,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히 한번 복습하면서 야무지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들 다들 한번 어떻게 써보셨는지들 모르겠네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일단 한글로 어떤 뜻이었냐면요. 작은 일에 연연하지 마라. 작은 일에 연연하지 마라. 숲을 봐라. 숲을 봐야지 나무를 보지 마라. 이 정도의 이제 뉘앙스가 되겠죠. 그래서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됐었냐면요. 연연하지 마라. 너는 연연해서는 안 된다. You shouldn't dwell on 작은 일, 사소한 일들에 the little things. 합치면은 you shouldn't dwell on the little things. You shouldn't dwell on the little things. You shouldn't dwell on the little things. 정도의 표현을 간단히 한번 복습을 해봤습니다. 써먹어도 보셨죠? 그래서 오늘 표현은 일단 오늘은 어떤 걸 준비했냐면은 한글로 일단 이 정도 뜻이 되겠습니다. 한글로 뱉으면 어떤 뜻이 되냐면요. 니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언짢네. 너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언짢네. 정도의 표현을 간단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힌트를 잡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하루 종일 뭐뭐 했다기 때문에 당연히 시제는 그죠? 현재 완료에 가깝게 쓰인다는 것 정도는 어떻게 캐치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번 일단 영어로 뱉게 되면 오늘 표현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영어로 뱉으면 이렇게 됩니다. 야, 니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언짢네. 영어로 어떻게 되냐면요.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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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ve been grumpy all day today 해도 될 테고요. 그래서 한 개씩 한번 차근차근 한번 잘라서 한번 보면요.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이렇게 되는데요. You have been이죠. 그래서 왜냐면은 일단 잘라보면은 have 이제 현재 완료 해석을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잠깐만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현재 완료형은 이제 have 다음에 과거 분사라는 past participle 그 PP형을 쓰게 되죠. 그래서 쓰게 되면은 어떤 게 동사인지 여러분도 확실히 아시나요? 앞에 있는 have가 동사고요. 뒤에 있는 이제 분사는 쉽게 말해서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이제 외우거나 다음에도 이제 막 다른 문장들 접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까지 뭐 이제 그 뭐야 현재 완료에서 현재 have라는 동사가 의미하는 바는 대충 현재까지 뭐뭐 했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거기 뒤에 이제 현재까지 형용사 했다 정도로 이렇게 해석하시면은 딱 이제 나중에 문장 외우실 때도 되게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언짢은 뭐 이렇게 여기도 이제 정의가 어떻게 남아있냐면요. grumpy 자체가 기분이 한글로는 성격이 나쁜이라 되어 있는데 영어의 이제 definition을 보면요. If you say that someone is grumpy, 누군가가 grumpy하다고 말을 하신다면요. You mean that they are Bad-tempered and miserable. 그래서 이제 기분이 언짢은 정도의 뜻도 내포하고 있다고 여러분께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비격식체라고 하는데 미드나 이런 표현에서는 많이 이제 본 것 같아요. 막 투덜이기 막 이렇게 할 때도 Mr. Grumpy, Mr. Grumpy, you're such a Mr. Grumpy 이렇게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는 grumpy가 이렇게 다양하게 쓰인다는 거 여러분께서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grumpy라는 뜻이 언짢은 정도의 뜻으로 쓰인다는 거. 그래서 잘 보시면요. You've been, have pp에서 pp니까는 형용사가 오려면 앞에는 반드시 비동사가 와줘야겠죠. 그래서 왜 I'm happy지 I happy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I am 나는 입니다. happy 행복한 이런 구조인 것처럼 you've been 네 지금까지 뭐 하고 있구나. 어떤 상태구나. 어떤 상태냐? grumpy 언짢은 상태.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외우실 때 그냥 한 덩어리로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보시고 여러분들 다음에 곧바로 여러분들 턴으로 shout it out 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니 계속 언짢네. You've been grumpy. 이제 풀어서 하면은 you have been grumpy인데요. 그냥 한 번에 쭉 하게 되면은 연음하게 되면은 you've been grumpy, you've been grumpy, you've been, you've been, you've been grumpy, you've been grumpy. 하루 종일 all day long. 니 계속 기분이 언짢네. You've been grumpy. 하루 종일 all day long. 야, 니 왜 그렇게 니 계속 기분이 언짢은 것 같네. 계속 기분이 언짢네, 니. You've been grumpy. 하루 종일 all day long. 합치면요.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What's the matter with you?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What's the matter with you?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이렇게 하면은 뭐 친구가 뭐 well, to be honest, 뭐 something bad has happened 뭐 this morning. Something bad happened this morning. 뭐 이런 식으로 뭐 someone threw out some trashes just in front of my front yard. 야, 어떤 이상한 아가 그냥 와가지고 나타나가지고 someone just showed up and then he just threw away some trashes just in front of my front yard. 내 앞마당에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쓰레기를 탁 버리고 가뿌더라고. Throw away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that's why I've been grumpy all day long. 그래서 내가 지금 하루 종일 기분이 언짢은 거야. 아침부터 그랬으니까 내가 기분이 그렇겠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순식간에 한번 스킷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래서 그냥 어떤 상황에 쓰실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이해가 가시겠죠? 그래서 외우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요 느낌 그대로 덩어리 한번 던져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입으로 직접 열어주셔서 여러분들 표현으로 만들어보는 시간 야무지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죠? 가볼게요. 네 기분이 계속 언짢네? 하루 종일 니 기분이 언짢네. 온종일. 한 번만 더요. 야, 니 기분이 언짢네. 온종일. 잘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니 기분이 계속 언짢네. You've been grumpy. 그러니까 you have been grumpy인데 연음이 되면 그냥 You've been grumpy. 하루 종일 all day long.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What's wrong with you? 뭐가 문제고? Oh, you know what? This morning, someone just showed up and threw out some of the trashes just in front of my house, just in front of my front yard. That's why I've been grumpy all day long. Ugh, that sucks. 이런 식으로도 간단히 한번 skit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표현 여기 보면은 you've been을 써서 이제 다른 다양한 표현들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have 다음에 반드시 이제 현재 분사를 쓰는데 이제 보통 보면은 동사에 그냥 비동사가 아닌 do동사에 PP형을 쓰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래서 왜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거 How long have you studied English? How long have you been studying English? 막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비동사 자체의 과거 분사형인 been을 써서도 많은 문장들을 여러분들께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만 더 간단히 한번 해보면 이건 그냥 참고해 보시면요. 니 뭐 아까 전화해보니까 1시간 넘게 통화 중이더라. 니 1시간 넘게 통화 중이더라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Hey, you know what? You've been on the phone for over an hour. You've been on the phone for over an hour. You've been on the phone for over an hour. You've been. 너는 어떤 상태였더라? On the phone. 그래서 통화 중이다 할 때 on the phone, 전치사구 on the phone을 쓰게 되면은 통화 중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여러분들이 뭐가 있어요? 그 친구가 어머니나 뭐 이 친구분이 야, 뭐 전화 받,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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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밥 먹어라 했을 때 I'm on the phone, man. 이건 친구겠죠. I'm on the phone, man. 그래서 I'm on the phone 하면은 나 지금 통화 중이라는 뜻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You've been on the phone for over an hour. 한 시간 넘게 통화 중이던데요. 정도의 표현도 간단히 extra expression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표현 뭐였죠? 간단히 한번 정리해보면은 니 하루 종일 기분이 언짢네. 영어로 어떻게 했었죠? 니 기분이 언짢네. 쭉 언짢네. You've been grumpy 하루 종일 all day long. You've been grumpy all day long. 정도의 표현, 오늘 표현을 한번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네, 포즈 장면 아니고요. 뭔가 좀 말할 거 생각하려다가 했는데 생각이 안 났네요. <laughs> 네, 어찌됐건 간에 날씨가 많이 더운데 냉방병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냉방병도 조심하시고 더위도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꾸준히 같이 영어 공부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You guys are the reason that I can make videos for so long. 이렇게 오랫동안 말이죠. 그래서 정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표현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